5월 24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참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구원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을 더욱더 밝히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11장 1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12절에서 22절은 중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1장 10절 읽겠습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중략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셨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앞에서 저희들은 바벨탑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 앞에서는 또 흩어진 민족을 보았습니다. 흩어진 민족들이 어떻게 해서 흩어졌는가를 바벨탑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죠. 바벨탑은 무엇의 상징입니까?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가려고 높아지려는 교만함, 그것이 바벨탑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왕이 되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경험한 그들은 탑을 높이 쌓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홍수로 심판 안 하겠다고. 그런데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스스로 지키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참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뭔가를 지키려고 한다는 것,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피하려고 한다는 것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성경에서 보면, 아니 종종이 아니죠. 계속해서 인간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 그 인간의 어리석음에 가두어져 있는 그 상태를 깨뜨리지 못하고 있는 그게 바벨탑입니다. 그 바벨탑. 모이면 그 모임 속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이상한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어렸을 때부터 죄밖에 없는 그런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저는 이 바벨탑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죠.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벨탑을 통해서 그들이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고 흩으셨어요. 그러나 그 흩은 그 시작은 또 하나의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셈의 자손 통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 바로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좀 오해할 수 있어요. 오늘 데라가 그 갈대아 우르에서 가족들을 이끌고 나오는 것 같이 보입니다. 31절에 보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했다. 그러나 사도행전 7장 2절에서 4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어디로 갈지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내가 너에게 보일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갈대아 우르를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지만 그 온 가족들이 이 아브라함의 이런 권고와 함께 다 나온 것이죠. 그러나 데라는 하란에 거류하게 되는 겁니다. 거기서 멈추는 것이죠. 오직 아브라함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서 그 위험한 여정을 떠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이 하란에서 부르시는 장면이 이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떠나서 하란에 머물렀지만 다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책임져 주시고 성실하게 이끄시고 계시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저희들이 말을 하고 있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 구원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문제 한번 볼까요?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던 데라가 하란에 거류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문득 문득 그 떠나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떠나지 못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께 끝까지 부르십니다. 그러나 이 데라는 하란에서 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까지 가는 그 믿음이 부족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부족을 떠난다는 것, 또 어딘가에 정착되어 있는 장소를 떠나 새로운 장소로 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이동하는 과정 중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요. 또 그 무지의 땅에 가서 또 어떻게 살지도 막막한데 그 긴 여행을 떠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분명한 비전이 있어야 되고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바로 여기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데라와 같이 멈출 수밖에 없는, 아니 어떻게 보면 분명한 목적과 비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 그것이 이거다라고 딱 찍을 수는 없어요. 계속해서 저는 요즘에 이 비전에 대해서 고민하고 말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비전은요, 1 더하기 1은 2다라고 분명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나 그 방향, 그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것은 끊임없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데라는 하란에서 멈추고 그 비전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분명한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고 그 보여줄 땅, 분명히 여기야, 주소를 찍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비전을 제시하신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 비전을 향해서 참으로 어렵고 힘든 여행을 끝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저 인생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저들이 때로는 밝히 깨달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신뢰를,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비전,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천국 소망의 비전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주시는 그 확신과 위로의 비전을 향해서 저희들이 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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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 하나님의 응답을 보여줄 때도 있으시고요. 또 기적과 같은 역사 속에서 지금 이 비전으로 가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렇게 가는 길이 맞다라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느낀 점 보면요, 안전이 보장되지 않아 가나안을 향한 믿음의 여정을 중단하고 하란에서 죽음을 맞이한 데라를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네, 그렇죠. 지금 이렇게 사는 그 삶 속에 분명하게 우리를 끌어주는 그것이 없을 때는 주변 환경에 매몰되는 겁니다. 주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그냥 주저앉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고 이제 저희들이 가야 할 방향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셨고 지금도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제 자신을 봐도 참 그렇습니다. 제 자신을 봐서는 부끄럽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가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라 라고 말씀하셨기에 환경 속에서 때로는 머뭇머뭇하고 때로는 이 데라처럼 하란에 거류하려고 하는 그 나태함 속에 끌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다시 응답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바로 오늘 바로 그 아브라함에 대한 인도하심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결단과 적용도 바로 그겁니다. 내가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끝까지 신뢰하지 못해 도중에 포기한 경험은 언제입니까? 왜 포기하죠? 왜 주저앉죠? 저희들이 그 비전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과 또 하나님의 끊임없는 말씀의 깨달음의 공급과 이러한 하나님의 복의 통로에 대한 이 깨달음의 비전의 확신이 식을 때 저희들은 중도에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의 생각이 아니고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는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잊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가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끊임없는 말씀의 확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 응답하심, 또 삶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계속 들어야 되는 것이죠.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하시고 하란에 머물렀을 때도 하나님은 계속 아브라함을 향해서 그 비전을 향해서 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인생을 사는 이 과정 속에 혹시나 거기에 거류하는, 주저앉으려고 하는, 조금은 나태하고 조금은 우리가 이렇게 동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열심히 달려가는 추진력이나 이런 열심이 혹시나 조금 식어가고 있지는 않을까. 이럴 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뜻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데 다시 한번 그 비전을 향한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렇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라. 우리 인생 속에서의 약속의 땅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궁극적인 영원한 소망 안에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내 앞에 주어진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자각하고 그것을 깨닫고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하란에 머무르지 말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저희들의 비전을 새롭게 세워주시고 또 다시 살아갈 힘을 공급해 줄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다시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하며 말씀 안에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전을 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어렵고 체력적으로나 여러 가지 심리적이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환경 속에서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깨워주시고 일깨워주시며 비전을 제시해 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미시고 앞에서 끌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다시 가르쳐 주시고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어디로 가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